동물 친구들 안녕. 예쁜 꽃들도 안녕. 우리 모두 행복 쑥쑥 성품 쑥쑥. 예! 출발!
오늘의 태도 연습.
Yes는 yes!
No는 no라고 말합니다.
말합니다.
정직, Yes, No.
야호! 신난다! 오늘은 캐리랑 신나는 미술관 가는 날. 우와, 캐리가 언제 오지? 빨리 오면 좋겠다.
캐비야, 많이 기다렸지. 미안, 미안.
아니, 괜찮아. 이제 들어가면 돼. 내가 너랑 같이 가려고 예약도 하고 입장권도 챙겨왔지.
우와, 신난다. 우리 그럼 빨리 미술관으로 가보자.
그래, 좋아. 미술관으로 고고!
어? 캐비야, 이 그림 진짜 유명한 그림이잖아. 그런데 진짜 눈썹이 없는 건가?
Stop!
깜짝이야!
미술관에선 소중한 작품을 만지지 않아요.
아주머니, 누구세요?
나는 모나리자야.
모나리자요?
그래, 내 이름은 리자. 결혼한 사람을 부를 땐 모나라고 하지.
아, 그럼 리자 아주머니라는 뜻이군요.
그래, 맞아. 난 유명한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초상화란다.
초상화요? 초상화는 있는 모습 그대로 얼굴을 그린 거잖아요. 정직하게 말이에요.
그래, 맞아. 너 아주 영리하구나.
어? 그런데 왜 눈썹이 없는 거예요?
내 눈썹이 안 보이니? 그건 나도 레오나르도 다빈치에게 물어봐야 해. 없는 건지 안 보이는 건지 미처 못 그린 건지. <laughs> 근데 그건 그렇고, 쉿! 미술관에서는 그림을 감상하는 사람들에게 방해되지 않도록 작은 목소리로 말해야 해.
아, 네, 알겠습니다.
캐비야, 작은 목소리로.
아, 맞아. 알겠어. 이번엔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어? 이 사람들은 허리를 숙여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아이고, 허리야. 우리는 이삭을 줍고 있어.
음?
이 그림은 장 프랑수아 밀레의 이삭 줍는 사람들이란다. 이때에는 추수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땅의 곡식을 남겨두었지. 밀레는 그림으로 그 시대의 상황을 있는 모습 그대로 표현한단다. 난 그럼 이만 다른 곳으로 이삭을 주우러 가야겠다. 친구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캐리야, 너무 멋지지 않니? 작품 하나하나마다 너무 의미가 있어.
맞아. 이렇게 미술관에 와서 그림도 직접 보고 이야기도 들으니까 너무 재밌어.
근데 캐리야, 우리 그림 보면서 Yes or No 정직 게임 해볼까?
정직 게임? Yes or No?
내가 내는 문제에 맞으면 Yes, 틀리면 No라고 대답하는 정직 게임 말이야.
아하, 그거 재밌겠는데?
첫 번째 질문! 그림 안에 있는 여인들 중에 파랑색 모자를 쓴 사람이 있다. Yes or No?
파란색 모자 여기 있다. 그러니까 정답은 Yes!
오, 잘했는데 이번엔 두 번째 질문. 그림 안에 있는 여인들은 쓰레기를 줍고 있다. Yes or No?
아, 이 사람들은 이삭을 줍고 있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No!
오, 딩동딩동. 그럼 마지막 문제. 지금 그림 속 계절은 가을이다. Yes or No?
이삭을 줍는 계절, 그리고 배경이 노랗잖아. 그럼 가을이 맞아. 정답은 Yes!
오, 잘 관찰했는데, 캐리.
뭘 정직 게임이라며. 나는 보이는 그대로 맞춘 것뿐이야. 정직은 보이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니까. 이 작품을 그린 사람들처럼 말이야.
그래, 맞아, 캐리야. 넌 정말 정직해.
정직, Yes, No.
캐리야, 오늘 본 작품 중에서 넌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
모나리자. 아니. 이삭 줍는 여인들. 다 기억에 남아.
아, 그래? 나도 사실 그대로 그린 그림들을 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정직의 성품도 생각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
그래? 나는 너랑 같이 Yes or No 정직 게임도 하고 너무너무 재미있었어.
Yes, yes, no, no. 이 작품들처럼 말이야. 정직이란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거야.
아, 정직. 영어로 truth, tell the truth. 사실대로 말하는 거.
그래, 맞아. 그럼 오늘도 정직하게 Yes, yes.
No, no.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또 만나.
안녕.
안녕.
Winning, winning the trust of others. Winning, winning the trust of others by always telling the truth. I know the meaning of honesty. Winning, winning the trust of others. Winning, winning the trust of others by always telling the truth. I know the meaning of honesty.
가정에서 함께하는 유치 goodtree 홈.